문구점 올 거예요. 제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이래요. 목소리가 좀 쉬었거든요. 아닌가? 짠! 문구점에 왔어요. 이 전등은 뭐지? 아, 어두우면 키라고 있는 거예요. 짠! 오, 예쁘다. 오, 저기요! 이거 불 켜면 안 돼요. 아, 네. 똥돌이 봤네요. 탐로, 하트 탐로 예쁘다. 장바구니는 여기 있네.
내가 설거지를. 여보.
앨범인데? 앨범을 사야 돼. 앨범을 사야 해. 이거 앨범 안 사면 안 돼요. 앨범 안에 포카가 들어있거든요. 포카가 진짜 예쁠 거예요. 벌써 54초야. 야, 대박이다. 일단 컬러 슬리브 다 묶고, 이건 뭐지? 아, 정원딱지 포카. 찐포니까 담고, 문구? 문구인데 예쁘니까 담고. 전 이건 다 담을 것 같은데요, 오늘. 오늘 예상 다 담을 것 같아요. 저번에 기억나시죠? 저번 영상에서도 꽉꽉 채워가지고 자리가 부족해가지고 그거 있잖아요. 다시 이 동손도 하고 하트 슬리브. 괜찮아요. 우리에게 문은 잠만요. 따라라. 지금 폰을 들 수가 없어요. 도망쳐! 방금 뭔가 쿵 하고 떨어졌거든요. 이들 무서워요. 자, 이제 정리하고 돌아올게요. 빨리. 이게 포카가 있거든요, 여기에. 제가 포카를 찾아볼게요. 누구 포카인지는 저도 몰라요. 어? 자, 여러분 먼저 보세요. 누구지? 하나는 <gasps> 위즈! 너무 예쁘죠? 이 탐로로에 슉! 으악. 이런 삐져나오는 거 싫단 말이야. 이제 좀 들어가! 리즈 언니 들어가! 들어왔다. 자, 더 없나, 포카? 더 없다. 이건 헤어 앨범.
제발 이것만은 쓸 일이 없어야 할 텐데. 근데 어떡하지?
어! 이서! 이서! 여기 안에도 없네? 어, 여기 안에 뭐 있는데? 헉, 원형 포카. 달라지는 포카. 너무 예쁘다. 얘는 여기에 슉 끼워주고, 얘는 여기에다가 저 요즘은 장원영에 푹 빠져있어요. 장원영 요즘은 너무 이 바구니 처음 생겼죠? 여기 학교에서 제가 가져온 건데 친구가 준 거예요. 학교 다니 자기 필요 없다고 제가 가지라고. 아빠는 자요. <laughs> 지금 몇 시인지 알아요? 4시 55분입니다. 아빠 코 고는 소리. 빠이빠이.